왔어, 왔어, 왔어. <laughs> 이게 뭡니까 이거? <laughs> 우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이거 지금 돌발 상황인데요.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퍼펙트맨 이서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아주 큰 감성돔을 걸었다가 아쉽게도 채비가 터져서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 기억이 저를 계속 괴롭혀서 오늘 오전 업무를 마치고 다시 갯바위로 나왔습니다. 지금 한 며칠 아주 한파가 몰아쳤습니다. 다행히 오늘 오후에는 지금 날씨가 그나마 풀렸는데요. 오늘 지금 낚시할 시간이 한 3시간 정도 되는데 해질녘에 다시 한번 그런 큰 씨알의 감성돔을 한번 만날 수 있을지 여러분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채비꿀에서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예, 오늘 지금 제가 내려인 자리는 줄여라고 하네요. 뭐 줄여고요. 수심은 10에서 12m. 지금 저 앞에 수중여가 하나 큰 게 보이네요. 그거 저 수중여와 여 사이에서 입질이 오고요. 그리고 요쪽 우측에 저 내도하고 바라보는 쪽에 저쪽에 이제 여가 길게 뻗어 있다고 합니다. 그쪽하고 그쪽 사이도 뭐 포인트로서 괜찮다고 하는데 지금 오후에는 날물입니다. 조금 있으면 곧 간조가 되는데요. 물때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뭐 하지만 요쪽에 지금 최근에 해질녘에 감성돔 입질이 잦다고 하니까 오늘 저도 해질녘을 보고 지금 낚시를 나왔습니다. 예, 오늘 제가 사용할 장비는요, 손맛을 즐기기 위해서 08대, 085 낚싯대와 길이는 뭐 530이죠. 3000번 LBD 릴입니다. 그리고 채비는 수심이 한 12m권이라고 하니까 제가 1.5호 막대찌 또 사용할 겁니다. 지금 뭐 이런 자리 같은 경우에는 선장님이 포인트를 설명을 해 주셨지만 저 나름대로 또 채비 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다시 조금 멀리 던져서 천천히 감아 드릴 거예요. 지금 제가 편광 안경을 쓰고 물밑을 지금 보니까 뭐 여하고 여 사이에서도 입질을 받을 수 있겠는데 그것보다는 저쪽에 수중여의 뿌리가 길게 보이네요. 저는 조금 멀리 쳐서 저쪽 뿌리를 한번 공략해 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이 지금 계속 눈에 아른아른 거리는 게 저쪽이 오늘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거리가 제법 있어서 밑밥이 과연 저까지 날아갈지 그게 의문이네요. 뭐 저는 좀 편한 낚시보다 제가 찾아서 개척하는 낚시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조금 밑밥이 날아갈 수 있는 거리까지 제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하는데, 오늘 일단 채비는 끝냈습니다. 제 전투 장비는 채비 끝냈고요. 밑밥이 날아가는 거리를 봐야 되겠네요. 일단 낚시 시작하기 전에 여러모로 한번 점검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자리돔, 우와, 바글바글합니다. 지금 장난이 아니네, 자리돔이. 지금 제가 부채꼴로 탐색을 했습니다. 지금 발밑에서는 조류가 뭐 아까 선장님이 갯바위에 내릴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하고 여 사이 쪽으로 쭉 흘러가고 있습니다. 흘러가는데 지금 제가 조금 이런 낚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저 수중여 끝부분 저기에 아마 저쪽에서 물이 아마 한 돌 겁니다. 돌면서 저쪽에서부터 애들이 타고 들어온다고 지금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저는 저쪽을 반복적으로 지금부터 끌어 볼 겁니다. 도래 위에 제가 지금 예비봉토를 하나 물렸습니다. 이게 뭐냐면 막대찌가 찌톱이 길게 나오죠. 길게 나오는데 그 잔존 부력을 조금 죽이 가지고 조금 더 예민한 입질이라도 캐치를 하기 위해서
Nightmares in reality. Like a fucked up dream.
갯바위 내려가지고
Nightmares in reality. I'm a boss boss hard till my chest breaks up.
한 20분 정도 막
Let my lungs get wrecked with the taste of I blaze love screen with some real rough teams.
따뜻하고 좋더만은 바람이 터졌습니다.
Come to my neck of the woods, it's like a fuck dream.
바람이 지금 찬바람이 아주 불고 있습니다.
Nightmares in reality. And it's really sad to see most won't survive when I step into the baddest beat.
아씨, 따뜻해서 좋다고 그랬는데
And if you think that you're different, put your ear to the speakers and just listen.
지금 그리고 조류가 우측 홈통으로 아예 말려 들어가고 있네요. 제가 생각했던 그 자리로 지금 계속 채비는 들어가고 있는데 밑밥이 과연 분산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That's the sound of the beast rolling down your street with a blunt and a fat sub. Not a sandwich, I'm talking about vibrations that'll shake them till they can't stand up. Feel your knees get shaky.
제가 낚시하는 자리에는 자리돔이 너무 많습니다.
Vibrate with the bass till your mind gets hazy. Too many suits is bound to do that, so I'm gonna strap two fat suits here, blaze these.
크릴로 극복을 하고는 있는데
Ha!
자리돔이 너무 많아요. 큰 고기가 들어오면 뭐 자리돔은 비낀다고 보고는 있는데, 저는 낚시를 하면 저 찌를 계속 원줄을 가지고 갖고 놉니다. 한번 끌고 한번 끌고 한 5초, 한번 끌고 5초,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서 미채비를 계속 끊임없이 괴롭히는 거죠. 그러면 뭐 활성도가 낮은 애들도 미끼가 움직이면 따라와서 건들잖아요. 건들면은 조금 더 입질하는 게 지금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지금 물밑 상황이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낚시를 시작한 지 지금 한 1시간 정도 됐는데 바닥에 사는 잡어들이 한 마리도 지금 안 걸리네요. 바닥을 지금 아예 훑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제가 좋아하는 잡어, 감성돔의 이제 상황을 볼 수 있는 잡어들이 지금 전혀 안 나타나고 있어요. 자리돔만 지금 계속 미끼를 따먹는 상황입니다. 조류도 지금 아주 복잡하게 흐르고 있고, 금방 복잡했던 그 조류가 감성돔을 불러들이기를 지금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해가 45도 각도에 떠가 있네요. 해질녘에는 기대하는 감성돔이 나타나겠죠. 그 전에 잡어가 좀 나와야 될 겁니다. 아마 뭐라도 제 바늘을 물고 나오는 녀석들이 있다면 활성도가 조금 살아났다고 보고 탄력적으로 낚시를 할 건데, 지금 아주 미세한 입질은 거의 지금 자리돔이에요.
오홀, 오홀, 좋고, 오홀, 좋고. 자, 긴장하이소. 이제 오겠다. 아가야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이고, 진짜 귀엽네요. 지금 이런 게 지금 첫 입질인데 나왔다는 거는 지금 가능성이 지금 약간 엿보입니다. 자, 이제 한 마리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이고야, 이거 뭐고? 아이고야, 오늘 아가야들 다 낚네요. 조금 전에 참돔 아가야를 한 마리 낚았는데 금방은 이제 또 돌돔 아가야가 또 한 마리 나오네요. 아, 또 예쁘게 생겼네. 자, 큰 놈 나올 것 같습니다. 분위기 좋아지죠? 아까 말했듯이 지금 잡어가 미끼를 따먹는 게 갑자기 사라지고 지금 대상어종에 육박하는 녀석들이 한 마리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 이 자리 예측 불가네요. 조류가 강하게 밀었다가 안으로 밀었다가 바깥으로 나갔다가 섰다가 계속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생각보다 까다롭네요, 낚시하기가. 그리고 잡어가 다시 지금 피기 시작했어요. 다시 잡어가 채비가 안착이 돼가지고 미끼가 탁 채비 가라앉으면 이미 잡어가 먼저 건드려 버리네요. 아씨, 얼 좋아, 얼 좋아. 조류가 워낙 복잡하게 흘러가고 있어서 제가 지금 캐스팅하는 곳을 지금 지점을 계속 바꿔야 됩니다. 밑밥 주는 자리도 조금씩 바꾸고 있고요. 조류가 저쪽으로 뻗어나가다가 막 말리다가 지금 자꾸만 희한하게 변해서 채비를 원활하게 제가 원하는 쪽으로 자꾸 안 밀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조류에 맞춰서 지금 캐스팅을 하고 있어요. 그 자리로 들어가도록. 어차피 물 밑에 있는 그 솥은 뭐 지형은 지금 제가 깨고 있기 때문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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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맥이니부터 바늘이 벗겨졌어요. 아이고, 이거 뭡니까 이거. 금방 내가 바늘이 벗겨진 게 감성돔이 맞고요. 씨알이 안 큽니다. 그래 안 큰 고기인데 바늘이 벗겨졌어요. 찌가 쪽 내려가는 게 아니라 가물가물 할 때 제가 때렸더만, 챔질했더만 바늘이 벗겨졌는데 지금 전혀 입질이 없던 자리에서, 입질은 아니죠. 자리돔이 계속 반복적으로 끌던 자리에서 복어 한 마리 나왔다는 거는 다시 들어올 확률이 있다는 겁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한 마리 할 것 같아요. 아주 지금 좋은 분위기입니다. 지금 이물때, 싱싱할 때. 왔어, 왔어, 왔어. 자, 보십시오. 지금 분위기가 쎄하다 했죠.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밑밥을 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이고야, 기다리던 놈이 한 마리 나오네요. 어이구, 힘 좀 씁니다. 힘 좀 씁니다. 으쌰. 자, 밑밥 한번 더 뿌리고요. 지금 고기 몇 마리 더 들어왔어요. 이렇게 띄웁니다. 자, 띄웁니다. 띄웁니다. 자, 띄웁니다. 자, 감성돔이 나옵니다. 어이, 사이즈 진짜다. 자, 제가 더 뜨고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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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잠시만. 아, 이거 줄이 너무 많이 풀겠다. 자, 으쌰. 야, 자리가 되게 높네요. 어이구, 성공. 어이구, 성공. 야, 자리가 되게 높네요. 어이구, 성공. 어이구, 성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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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고? 이 뭐고?
<laughs> 이게 뭡니까, 이거? 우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이거 지금 돌발 상황인데. 와. 아, 중소한 씨알이 감성돔 나왔습니다. 몇 마리 더 뽑아보겠습니다. 이 보시면 정확하게 입술에 살짝 걸렸습니다. 이게 뭐냐면 입질이 약아서 그래요. 금방 또 시원하게 안 가져가고, 아, 이걸 자르고 약간 지금 제가 정말 어처구니 없는 경우를 당했는데 이 뜰채가 새 뜰채입니다. 어디 건지는 제가 이름을 밝히진 않겠습니다. 아, 이 뜰채 조인트 부분이 빠졌어요. 정말 어처구니 없는 건데 지금 낚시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조구업체 관계자분들 좀 잘 만들어 주십시오. 입질 옵니다. 아, 뜰채 놓다가 지금 아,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입질 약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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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입질 약다고 했죠? 입질 억수 약아요, 지금. 그렇죠. 오쇼, 쇼, 쇼, 쇼. 야, 또 내려가야 되겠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고기 지금 들어왔어요. 아, 큰일 났어. 어이구.
또 뛰네요.
내려갔다 올게요. 아, 씨, 보세요. 고기 떴어요, 지금. 이 뭐 이런 날이 다 있습니까? 두 번째 감성돔 나왔는데 지금 완전 개그 코드 너구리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갈게요.
고생이 짧게. 아, 진짜 이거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아, 지금 이미 해는 졌어요. 순식간에 해는 졌죠. 제가 노리던 오물대에 지금 감성돔 들어왔습니다, 지금. 아, 기분이 입질이 좋네요. 근데 지금 입질이 약아서 끌었다 놔줄 때 찌가 안 올라오면 그거 보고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챔질을 하고 있다고요. 끌면은 찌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놓으면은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올 때 때려주면 걸립니다, 지금. 아마 고기가 더 있을 겁니다. 지금 아, 보십시오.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대로입니다. 물 밑에 지금 잡어가 딱 입질이 사라지고 나서 바로 감성돔이 들어왔어요. 지금 제가 보기에 고기가 더 있습니다. 근데 고기가 더 있으면 뭐합니까? 제가 고기 걸어서 뛰내려갔다 왔다를 지금 반복을 해야 되는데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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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
환장하겠네요, 진짜. 와, 이건 뭐야, 이거. 이 불량뜰채 때문에 지금 불필요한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고기를 몇 마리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시간 타임이, 지금 입질 시간 타임 항상 짧아요. 짧기 때문에 와, 그 시간을 너무 많이 소비를 했어요. 지금 철수배가 지금 들어올 것 같은데 아, 고기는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떻게 입질을 받았냐면 제가 끌었다가 놨다 끌었다 놨다 하면서 입질을 받았는데 다시 한번 한 마리 더. 아, 지금 근데 두 번 내려갔다 오니까 다리 알이 배길락 하네요. 운동 부족이네. 평상시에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왔어! 으쌰, 으쌰, 으쌰. 고기 더 있다고 했죠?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번에도 땡글땡글하다. 갔다 올게요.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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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
세 번째 감성돔입니다. 아, 오늘 고생길이 고생길이야. 다시 한번 배 들어올 때까지 한 마리 더 뺄게요. 식입니다. 아유, 땡글땡글합니다. 지금 딱 좋은 사이즈. 식이네. 아, 지금 고기는 들어와 있는데 철수배가 왔네요. 채비를 접어야 되겠습니다. 아쉽지만 채비 접고, 아이고, 오늘 손맛 징하게 봤네요. 직입니다. 아, 자, 배가 바로 옆에까지 왔네요. 모퉁이 돌아서 바로 배가 보이네. 자, 채비 접고 철수 준비하겠습니다. 퍼펙트! 자, 오늘 제가 그 포인트에 내려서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상황이 아주 뭐 조류가 워낙 복잡한 곳이라서 상황이 조금 본의 아니게 이상한 쪽으로 흘러서 제가 밑밥을 운용을 결국에는 해서 그 자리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밑밥 운용에 대해서 한번 관심 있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밑밥을 칠 때 한번 주의 깊게 조류를 보면서 한번 쳐보십시오. 고기는 꼭 들어옵니다. 고기 밑밥이 어디 쌓이느냐, 그게 관건입니다. 아, 오늘 제 조과물입니다. 아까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뭐 고기 그림을 제대로 담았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저에게 짜릿한 손맛을 안겨준 이 녀석들을 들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감성돔 손맛 보러 오십시오. 자, 퍼펙트 게임! 야우!